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비트와입니다. 자, 제가 오늘 설명드릴 종목은 월렛커넥트. 주말 전에 이제 금요일까지 계속해서 상승을 잘 이어나가다가 세력이 한번 크게 나갔습니다. 그래서 위에서 그냥 오르고 여기서 가격이 계속 상승하니까 이런 데서 매집을 하신 분들 아마 크게 물리셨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 어떻게 좀 흘러가고 있는지, 그리고 주요 구간 어디를 반드시 이제 돌파를 해줘야 되는지, 물리신 분들을 위한 대응을 한번 체크를 해볼 테니까요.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은 비트 차트 추세선 이탈 후에 쭉 이렇게 빠졌죠. 그래서 이런 라인도 놓치시면요, 이렇게 수익권이다가도 다음날 바로 폭락해요. 제가 계속해서 강조드렸던 이유가 바로 이런 이유입니다. 도미넌스 또한 알트코인 dominance 바닥에서 또 한번 저점 테스트하면서 쭉 빠졌어요. 그래서 이런 라인 같은 경우는 홀딩을 하는 게 아니고 이제 기준가를 정해둔 다음에 단타로 접근을 하셔야 되는 단계예요. 그래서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올라가야겠지 하고 타는 게 아니고 타점도 정확하게 잡고 그리고 익절도 하실 줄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 들어오시면은 비트코인 현재 상황 브리핑 자세하게 참고해 보실 수 있고, 그리고 알트코인 물리신 분들 특히 제가 따로 방을 개설해서 이제 알트코인 분석까지 잘 해드리고 있으니까 아래 번호 010-2846-6237, 010-2846-6237 문자 1번이라고 보내주셔가지고 빠르게 제 정보방 들어오신 다음에 비트코인 현재 상황 체크라도 해보시고 제발 매집을 해보세요. 그래야지만 안전하게 수익권으로 전환될 수 있다고 제가 누차 말씀드렸습니다. 자, 월렛커넥트 4시간 봉 차트로 한번 보실게요. 자, 지금 어떻게 흘러가고 있냐? 계속해서 이어져 온 이 상승 추세선 의미 없이 한 번에 그냥 쭉 빠졌습니다. 자, 여기 이제 추세선 같은 경우는 어떻게 이어져 있었냐? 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저번 주에 제가 타점을 드릴 때 여기 상승 확장형 패턴으로 나갈 시 채널 상단까지 노려볼 수 있다까지 제가 말씀드렸죠. 그리고 여기 수렴 구간 형성 후 돌파까지 나온 다음에 정확히 여기 채널 상단에서 이제 힘싸움이 좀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결국 거래대금이 계속해서 올라오면서 돌파까지 시원하게 나와 주었죠. 자, 이 캔들 자세하게 보시면은 그래서 돌파 고점 이제 돌파 실패 후 눌리고 그리고 다시 돌파 시도했는데 누가 봐도 여기서는 돌파를 할 것처럼 무빙을 만들어 놓고 한 번에 빼버리는 무빙. 예전에 바운스 토큰, 그 다음에 솔레이어 비슷하게 흘러갔죠. 그래서 이런 지금 세력들이 아마 이 지금 월렛 커넥트에도 개입이 돼서 상승을 만들어준 후에 한 번에 하락으로 매도세가 이어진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매도 거래량만 봐도 여기 라인에서 완전히 한번 쭉 터져 주었죠. 그리고 여기 또 신호탄이 여기 있었고, 그리고 여기 대부분 바운스 토크나 솔레이어 같은 경우도 이런 지금 그 페이크 무빙이 한번 나와 주었는데 결국 둘 다 똑같이 쌍고 패턴 맞고 그냥 이렇게 말도 안 되게 떨어졌어요. 그래서 차트를 웬만큼 보셔야지만 이게 여기서 또 돌파 나올 것처럼 하고 이제 바로 떨어졌으니까 1시간 뭐 거래량이 얼마나 들어왔는지 체크를 하셔야지만 안 물리겠죠. 그래서 이런 라인은 절대 물리시면 안 됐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막 이렇게 <clears throat> 매집하고 기다리고 오르겠지 오르겠지 하고 이제 기다렸는데 지금 추세 지지 라인 최종 라인까지 지금 뚫렸죠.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어떻게 지금 돼야 이제 복귀가 가능하냐. 여기에서 지금 밀려가지고 여기 지금 추세 지지 라인에서 테스트를 한번 했잖아요. 그래서 여기에서 더 이상 밀리지 않고 이런 식으로 빠르게 복귀를 해 주어야지만 여기서 밀린 이제 매도세가 터진 라인에서 그래도 매수세가 어느 정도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꼭 체크를 해보시면 되는데 가격이 어느 정도 형성되어 있냐. 자, 여기 889원, 889원에서 890원을 복귀를 해 주어야지만 재차 이제 약 반등이라도 가능한 점까지 체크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워낙 빠진 폭이 크기에 이거는 이제 물리신 분들은 여기서 대응할 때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이거를 실시간 무빙 체크하고 거래량 어디서 좀 소규모로 터지는지 확인을 한 다음에 이제 약손실권이라도 노려보셔야 돼요. 여기서 대부분 <clears throat> 여기서 어떻게 하냐면은 매집하고 약반등하고 이렇게 떨어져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욕심 부리시는 게 아니고 어느 정도 물타기까지 하신 다음에 쭉 하락, 그리고 복귀 시 한번 물타기 하고 그리고 반등이 얼마 나오는지 체크하고 그냥 나오셔야 됩니다. 다른 코인도 마찬가지였어요. 바운스 토큰, 솔레이어 뭐 여러 등등 코인이 이제 똑같은 세력이 지금 개입이 된 것 같은데 이거 같은 경우는 반등 주는 척 하다가 또 이렇게 저점 이탈하는 이제 무빙이 나와 주었으니까요. 이 점은 잘 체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차트적으로 다 무너졌습니다. 일단 그래가지고 위에 물려 계신 분들 혼자 이제 차트 보시면서 끙끙 앓고 계실 텐데, 제가 최대한 뭐 이거 같은 경우는 물타기 라인 정해둔 다음에 어디서 좀 빠져나올지 계속 체크를 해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 들어오시면은 어떻게 빠져나오는지, 그리고 약손실권에서 어떻게 좀 이제 <clears throat> 리스크를 줄이는지 방법까지 다 알려드리니까 혼자 대응하다가는 어떻게 된다? 이거 빠진 거 또 여기 기회에서 놓치잖아요. 그러면은 제가 이따 차트 보여드릴 건데 바운스 토큰이나 솔레이어처럼 또 저점 테스트 여기까지 깨러 나가시 엄청나게 오랜 기간 동안 또 홀딩을 해야 될 수 있으니까 이 점은 꼭 잊지 마시고 아래 번호 010-2846-6237, 010-2846-6237 문자 1번이라고 보내셔가지고 빠르게 대응하셔가지고 지금 비트 조정 때 나오셔가지고 다시 타점을 잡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바운스 토큰 여기도 급락 이후에 여기 깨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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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여기까지 지금 테스트 중이죠. 그리고 지금 거의 힘이 없는 모습 체크 되실 거고, 자, 솔레이어는 더 크게 빠졌습니다. 봐봐요, 여기 아까 이제 원래 커넥트도 돌파하는 척하고 바로 뺐잖아요. 이런 지금 무빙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리스크 관리를 하셔야 된다고 제가 강력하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솔레이어 같은 경우는 아예 반등도 안 하고 이렇게 빠지는 경우는 이제 거의 이제 세력이 들어올 기미가 없다라고 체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솔레이어처럼 되기 전에 꼭 들어오셔가지고 똑같은 세력이 움직이는 겁니다. 이거 누가 봐도. 그래서 꼭 월렛커넥트 물타기 하시고 그 다음에 이번에 꼭 약 손절이라도 하셔가지고 빠져나오신 다음에 다른 코인으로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저는 여기까지 하고요. 빨리 제 정보방 들어오셔서 잘 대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